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쉽게 하는 털보 코털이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애니메 코인 같이 한번 보실 건데요. 자, 현재 위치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이 자리 종가 위치 저항 맞고 살짝 주춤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얘 갈 것 같은데 왜 못 올라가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이 부분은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어제 영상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밑으로 내려와서 보시면은 4월 28일자에, 그쵸? 여러분들에게 영상 하나 올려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영상 아주 짧게 듣고 오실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종가 위치에서 한 번 더 저항 맞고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난번 시간에도 저항 맞고 빠지는 이런 모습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해됐죠? 28.95 라인까지도 다시 한 번 더 상승 랠리를 보여줄 수는 있으나 저항이 세게 걸려 있다 보니까 한 번 더 흔들릴 수 있다, 주춤할 수 있다. 이렇게 들으셨나요, 여러분들? 주춤할 수 있다, 흔들릴 수 있다. 자, 차트 보시면은 기가 막히죠. 이게 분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이것까지도 예상할 수 있느냐? 저항이 강력하게 세게 걸려 있다 보니까 가능한 일이다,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그래서 현재까지의 흐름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은 뭐 하락이 아니라 상승 랠리로 이어지는 거는 분명하니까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다시 한 번 더 지금 위치에서 올라갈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지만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어디까지 과연 네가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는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려 볼 건데요. 이 정도 해드렸으면은 믿고 따라와라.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자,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 영상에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만 시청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많은 정보, 예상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 한 종목씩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입장 방법부터 짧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010-8103-7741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이렇게 발송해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일 빠지는 장입니다. 추천 없이 관망할게요 라고 이렇게 제가 안내 도와드렸고요. 문자로도 문자 참여하신 분들도 금일 추천 코인은 없습니다. 확실한 종목으로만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 비트 보시면요, 빠지는 구간입니다. 맞습니까? 이런 것까지 제가 다 감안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뭐 급등이 나와도 펀디엑스 오늘 급등 나왔죠. 급등이 나와도 저의 매매 기법에서 어긋나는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날마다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는 추천 코인 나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저는 뭐라고 했어요? 그런 일은 없다. 수익률이 100%면은 누구나 다 이 바닥에서 떼돈 번다. 거짓말하지 않겠다. 말씀드렸잖아요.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급등이 나와도 거래량이 절대적으로 멀면 안 된다. 그쵸? 62평 돌파를 보여주지만 62평 아래에서 봉을 마감해 주었기 때문에 요거는 매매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 아카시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죠. 돌파를 보여줬으면 그 자리에 지켜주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켜주지 못하고 이탈, 다시 한 번 더 62평 위에서 봉 마감을 보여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너무 부족했죠. 그쵸? 그리고 앞전에 터진 거래량 또한 굉장히 기간값이 멀었고 요것도 종목 선정에서 제외가 되는 그런 종목이 되었고, 어드벤처 골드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거래량 올라온 건 맞으나 저점 높이면서 움직여주는 건 맞으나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요, 여러분들 어제자의 거래량이 이 주황색 선을 넘었어야 돼요. 그래야 고래들이 돈을 쓰고 있구나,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돈 쓰지 않았어요. 거기다가 22평 아래꼬리 이탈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더라. 여기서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오면 이거 어떡할 건데? 맞잖아요. 이런 종목 있으면 혼자 매매했지 여러분들에게 드리지 않는다 이거예요. 자, 한 종목 더 볼게요. 세이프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 굉장히 멀리서 터졌어요. 기간값이 멀다 이거예요. 이런 건 제가 종목 선정에서 제외를 시킨다. 안전한 종목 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안전한 종목. 이해됐죠? 그래서 어제자에 보시면요, 28일 아더 사인 드리면서 28% 이거예요. 확실한 종목. 또 위로 올라와서 25일자에는 멀티버스 X 23%, 또 위로 올라와서 24일에는 아더 한 번 더 사인 드리면서 24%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보방 내용을 잠깐만 들여다보시면요, 제가 최소 5% 이렇게 확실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요. 많게는 시장 흐름에 따라서 15에서 20% 구간 확실하게 열려있는 안전한 종목으로만 이렇게 사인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최소 5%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종목 추천이 없는 날도 감안해야 되니까 20일간 우리가 거래했다라고 하신다면 한 달 누적 수익률 이래도 100%예요. 대박이에요, 아니에요? 대박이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시간 보세요. 밑으로 내려와서 볼까요? 시간이 8시 53분 54분 확인되시죠? 또 올라와서 8시 50분, 그쵸? 또 올라와서 8시 51분. 제가 8시 50분부터 8시 59분 사이에 9시 캔들이 바뀌기 직전에 매일 아침마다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굿모닝 이벤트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우리 정보 공유방으로 들어오세요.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010-8103-7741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링크를 한 분 한 분 이렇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는 본업이 있어서 우리 정보방까지는 들어올 상황이 안 된다라고 하신다면요, 24시간 시간 상관없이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번만 남겨놓으셔도요, 이전 문자 내역을 보여드려야겠죠. 종목명, 적정 매수가, 예상 목표 구간까지 확실한 정보 전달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또 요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멘트 알아야 되잖아요. 010-8103-7741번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두 글자 급등이라고 이렇게 문자 한 번만 참여해 놓으셔도요, 매일 아침마다 100% 무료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굿모닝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까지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코인 계속 보시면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가격 먼저 좀 잡아드린 이후에 예상 시나리오적인 부분에서 디테일하게 설명드려 볼 건데요. 자, 여기 가격, 그쵸? 여기 시가랑 여기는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기준 캔들이에요. 기준 캔들. 어제도 말씀드렸죠. 그쵸? 기준 캔들이기 때문에 윗꼬리 아랫꼬리 다 무시하고 몸통만 놓고 봤을 때 시가와 종가, 그쵸? 각각 얼마 나옵니까?
24.97 종가 28.95 라인은 고정값으로 가져가자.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라고 한다면은 28.95 라인 위에서 봉 마감까지 보여준다. 2분할 매수 들어간 거 여기서 3분할 매수까지도 추격 매수 가능해요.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까지, 이전의 고점이죠. 전고점 라인까지 점프 구간, 가격이 확실하게 구간 열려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돌파 이후에 가격 안착해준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전고 위치 보는 거예요. 35.88 라인까지도 다시 한 번 더 상승 가능하겠으나 중간 어디쯤에서 이제 저항이 한 번 더 걸린다라고 예상했을 때 원래 가격을 받치던 구간, 요 자리가 되겠죠. 원래 가격을 받치던 구간, 그리고 이전의 고점, 전전 고점, 그쵸? 여기 사이 딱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34.4 라인 근처 언저리에서 한 번 더 저항이 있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여기 위에서 봉 마감 안착 보여준다, 지켜준다, 반등 캔들 나온다 라고 한다면은 32.83 라인까지도 다이렉트로 상승 가능하겠고, 여기 저항이 세게 걸려 있다 보니까 빠질 거 예상하고 분할 익절부터 여기서부터 들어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1분할 매수, 2분할 매수, 여기 안착까지도 나온다라고 한다면 3분할 매수가 이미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1차 분할 익절, 여기 터치하는 순간 2차 분할 익절, 3차 분할 익절, 남은 물량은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끝까지 끌고 가라. 끝까지. 왜? 우리는 이미 수익 챙길 대로 다 챙겨놨기 때문에 네가 다시 한 번 더 내 본전 위치까지도 건드는 그런 위치까지 내려온다? 던지면 되는 거예요. 1차, 2차, 3차 분할 익절을 다 해놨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이게 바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다. 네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는 고래가 아닌 이상 모른단 말이에요. 맞잖아요. 이렇게 대응하는 게 맞는 거예요. 어차피 코인은 대응이기 때문에. 이해됐죠? 그래서 이 가격은 고정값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3분할 매수는 이 가격 위에서 반드시 봉 마감을 이렇게 보여줘야 됩니다. 이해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빠지는 시나리오가 발생한다라고 한다면은 62평을 지켜줘야 된다. 다시 한 번 더 52평 지켜주면서 올라가면 가장 베스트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52평마저도 깨면서 내려온다. 62평 지켜주면서 움직이면 가장 베스트적인 시나리오 여기서부터 발생할 수 있겠지만, 만에 하나 이 자리마저도 깨진다. 괜찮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왜냐면 골든 크로스를 지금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21선과 61선. 그쵸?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순간 매매 기법을 뒤집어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큰 파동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22평 터치할 때 다시 한번 더 1분할 매수, 62평 터치까지도 내려온다. 2분할 매수 여기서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는 자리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거래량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점 깨지 않는 선상에서 높이고 있다. 쌍바닥 패턴이죠. 그쵸? 쌍바닥 패턴으로 올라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하락이 멈췄고 거래량 유입되고 있고 저점 올리고 있고, 그쵸? 완벽하게 쌍바닥 패턴이 완성되었다라고는 아직은 아니에요. 넥자리를 넘어가야 됩니다. 넥자리. 여기는 이론적인 명칭 넥자리잖아요. 쌍바닥 패턴에서의 넥자리를 넘어가는 순간 단타 목적으로도 따라 들어갈 수 있어요. 단타 목적으로. 근데 우리는 1분할 매수, 2분할 매수가 진행되었기 때문에 스윙 포지션으로 가져가는 길이기 때문에 못해도 거래량이 가장 많이 들어왔던 요 자리 또는 여기, 그쵸? 여기까지도 타깃값 가져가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딱 요 시나리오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 크게 걱정하는 자리가 아니다.
털리는 자리 절대 아니다. 사면 샀지 털리지 말아라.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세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가격 도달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다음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믿고 따라와라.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아시겠죠? 자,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